안녕하세요. 대박스킨의 이미영입니다. 제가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에게 영상으로 다시 돌아왔는데요. 어, 제가 좀 개인적인 사정이 있어서 계속해서 영상을 찍을 수 없는 그런 사정이 있었는데 여러분에게 꼭 소개를 시켜드려야 될 엠케이와이유의 강좌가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또 준비하게 됐습니다. 사실 제가 지금 치아가 어, 조금 문제가 있어서 어, 여러분한테 조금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하는 거 너무 죄송하고요. 그래도 중요한 영상이기 때문에 잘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엠케이와이유의 강좌는 바로 디지털 튜터 삼 기 과정입니다. 어, 일 기와 이 기는 제가 이전에도 소개를 했었고 꽤 많은 분들이 어, 영상을 봐주셨는데요. 저는 디지털 튜터 일 기였습니다. 얼마 전에 이 기 분들도 어, 디지털 튜터 자격증 과정 시험을 보셨는데요. 일 급과 이 급의 시험이 있었는데 아직 어, 합격자에 대한 발표는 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삼 기가 시작되었다는 얘기는 무슨 말인가요? 다음에 또 시험을 볼 수 있는 자격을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디지털 튜터라고 하면 어, 좀 하는 일이 아주 다양하기는 합니다. 그러면 디지털 튜터가 어떤 일들을 할 수 있는지 화면을 통해서 제가 한 번 더 소개를 해드릴 거긴 한데요. 어, 제가 지금 영상을 이 영상의 뒷부분에 홈페이지 영상을 같이 올려드릴 건데요. 제가 홈페이지를 보면서 여러분에게 디지털 튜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엠케이와이에 접속을 해서 디지털 튜터 과정은 자율전공에 있어요. 자율전공으로 들어가셔서 밑으로 조금 내려가시면 인기라는 어, 인기 강좌에 대한 거예요. 인기 강좌에서 두 번째 단락으로 넘어가시면 디지털 튜터 자격증 과정이라는 강의가 나옵니다. 지금 신청을 하셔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디지털 튜터 자격증 과정은 일 기, 이 기, 삼 기로 지금 계속 어, 기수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지금은 삼 기를 뽑고 있는 중입니다. 디지털 튜터 자격증 과정은 천 원만 있으면 수강 신청이 가능하시고요. 강의 개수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저는 일 기였기 때문에 이미 강의를 다 들었고요. 사실 저는 자격증 시험을 보지 않았어요. 왜냐면 제가 하는 일도 있고 또 굳이 이 시험을 봐가지고 내가 당장 어떤 걸 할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시험을 보지 않았지만 사실은 시험을 치른 엠케이와이유의 학생들이 되게 많고 그분들은 또 디지털 튜터로서 자격을 갖추고 어, 어떤 활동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그 활동이 뭔지도 한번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천 원을 어, 내셔야지만 이 디지털 튜터 자격증 과정에 수강이 가능하신데요. 이 천 원도 사실은 엠케이와이유에서 좋은 곳에 쓰기 위해서 받는 금액입니다. 자, 우선 모바일 디지털 튜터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이 꽤 많은데요. 일 급이 무려 열 분, 이 급이 무려 팔백오십 분이나 되는데 이분들은 일 기에 신청하셨던 저와 동기분들이세요. 그분들께서 이 자격증을 받으셨습니다. 자, 그러면 어, 천 원이라는 건 어디에 쓰이느냐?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는 최고의 미래 직업 디지털 튜터인데요. 시니어 교육을 위한 기금으로 이 천 원을 결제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나중에 결제된 이 금액들을 모아서 시니어분들을 어, 교육하는데 도움을 많이 드리도록 할 거예요. 자, 중요한 거는 이 과정은 어, 강의가 꽤나 많습니다. 왜냐하면 자격증을 준비하면서 필요한 것들까지 강의 안에 다 넣었기 때문에 설명도 되게 자세하게 해주시고, 어떤 게 디지털 튜터다부터 이 디지털 튜터가 하게 될 일들, 또 그 하게 될 일들을 위해서 어떤 공부를 해야 되는지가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디지털 튜터 자격증이 없으신 분들도 사실은 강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엠케이와이유와 연계되어 있는 많은 곳에서 자격증이 없이도 강사로 어, 지금 계속 음, 일을 하고 계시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제 지인분도 강사로 있으십니다. 자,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사월 디지털 튜터 자격증 과정이 정식 오픈이 됐고요. 그때 저도 일 기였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만 명 정도의 수강생과 팔백여 명의 모바일 디지털 튜터 일, 이급 자격증 합격자를 배출하게 됐는데요. 이 이만 명 중에 저도 사실은 들어간다는 거. 그리고 이분들 중에서 약 이백오십여 명이 벌써 강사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어, 강사로 활동하고 있는 곳이 꽤 있으세요. 그래서 지금 홈플러스 문화센터에서 강사와 보조 강사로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트로트보다 재미있는 스마트폰 교실이라고 해서 이천이십일 년 구월에 개강을 했고요. 전국 홈플러스 백십칠 개 지점에서 이백삼십사 명의 강사님이 출강을 하고 계십니다. 만족도도 아주 높기 때문에 재수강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꽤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 다음 중요한 거는 어, 배달의 민족과 제휴를 맺었습니다. 엠케이와이유가. 그래서 배민 아카데미라고 해서 오십 대 이상 스마트 사장님들을 어, 이제 이천이십일 년 구월부터 배민에서 연계를 해가지고 디지털 튜터 분들과 이 사장님들을 매칭을 해가지고요, 교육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열한 명의 음, 강사님들이 출강을 하고 있고 팔 주 동안 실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스마트 사장님의 프로젝트 후기 뭐 이런 것들도 올라와 있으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즉, 배달의 민족을 통해서 주문이 많이 들어오는데 사실 사장님들이 그동안 뭐 음식이나 이런 거를 만들어가지고 매장에서 판매하는 것만 생각을 했지 배달을 할 거라는 생각을 못하고 있다가 이 배달의 민족을 통해서 배달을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주 많아졌잖아요. 그런데 나이가 좀 있거나 스마트폰 사용이 용이하지 않으신 분들, 이런 분들은 사실 많이 힘들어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런 사장님들을 교육해 드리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어, 디지털 튜터가 그럼 뭐냐라고 얘기하실 수 있어요. 사실 디지털 튜터라고 하면 음, 디지털? 디지털은 뭐 내가 알지, 뭐 휴대폰이든 뭐 인터넷이든 이런 걸 다 디지털이라고 하지 않아 라고 하는데, 사실 디지털이라는 건 아주 광범위한 범위죠. 그래서 디지털 튜터는 어, 키오스크 앞에서 당황하는 아빠, 인터넷 뱅킹 엄두도 못 내는, 그래서 은행으로만 무조건 달려가야 되는, 제 지인 중에도 그런 분이 있거든요.
또 인터넷 쇼핑이나 배달앱 같은 것들을 해본 적이 없는 분들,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어, 인터넷 쇼핑은 되게 많이 하지만 배달앱을 사용해본 경우가 없습니다. 네, 없어요. 아예. 그래서 남편이 뭐 무슨 요 땡 요런 앱을 깔았다고 그걸로 뭘 주문하라고 하는데 주문하는데만 무려 삼십 분이 걸렸어요. 왜냐면 안 해봤던 거라서 익숙치 않으니까 좀 두렵더라고요. 잘못했다, 내 개인정보가 빠져나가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들이 많이 됐거든요. 그래서 저는 해보지는 못했고 필요하면 주위에 잘하는 친구들한테 이렇게 대신 해달라고 부탁을 한 적이 있는데요. 사실 저도 사십 대고 어찌됐건 컴퓨터라던가 뭐 노트북이라던가 아니면, 어, 휴대폰이라던가 스마트폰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좀 잘 다룬다고 생각을 했는데 사실 배달앱은 저한테도 아직은 생소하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됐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래도 저도, 어, 디지털 튜터 자격증을 갖고 있지는 않지만 디지털 튜터 자격증 과정을 강의를 들은 사람으로서 웬만한 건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이 공부를 네, 열심히 하면서 저도 배달앱이라던가 이렇게 사용해보지 않은 것들, 그런 것들에 관심을 좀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디지털 튜터는 시니어의 디지털 문맹을 탈출시키기 위해서 일상생활에 필요한 스마트폰 등 모바일 기기 활용법을 안내하는 새로운 직업이다라고 간단하게 소개를 하는데요. 웬만한 기기를 다루는 것들을, 어, 어려워하시는 분들을 도와드리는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바로 디지털 튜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강의를 어떤 분들이 하시나요? 할 텐데 이 분야에서 정말 최고다 하시는 그런 분들이, 어, 가르쳐 주시는데요. 강사님들 소개를 하기 전에 우선 디지털 튜터 강의가 몇 강이냐면 오십 개의 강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이드 영상과 매뉴얼 북을 주, 준비를 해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어, 이 강의를 조금 더 쉽게 들을 수 있도록 다 알려주시니까요. 우선 매뉴얼 북을 한꺼번에 볼 수 있는, 어, 그런 방법 여기 나와 있고요. 내용이 쭈루룩. 그 다음에, 어, 금융 분야 가이드 영상을 에스씨제일은행에서 지원하고 있어서, 어, 그 부분도 좀 자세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은행에 직접 가지 않고 스마트폰 앱을 통해서 또는 인터넷 뱅킹을 통해서 뭐 이체라던가 뭐 적금 붙는 거라던가 이런 것들을 다양하게 하고 있잖아요. 저는 인터넷 뱅킹을 꽤 오랫동안 사용하다가 내가 바깥에 나갔을 때는 인터넷 뱅킹을 못하는데 어떻게 하지 싶어서 뭐 전화로 이렇게 하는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거는 좀 싫더라고요. 그래서 아, 스마트폰도 있고 좀 편하게 했으면 좋겠다 해서 사실은 스마트폰에 앱을 깔고 스마트 뱅킹을, 어, 시작을 했는데요. 그것도 좀 두려웠어요. 사실은 공인인증서를 휴대폰에다 저장하고 다니면 이게 분실됐을 때 어떻게 하지 이런 걱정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스마트 뱅킹을 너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조금만 배우면 삶이 조금 더 윤택해지고 편안해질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이 강의를 천 원이면 들을 수 있으니까 굳이 내가 강사로 활동을 하지 않더라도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는데 너무 도움이 되는 강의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어, 취업에 유리하도록 자격증에 도전을 해보시라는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모바일 디지털 튜터 일 급과 이 급 자격증이 있습니다. 뭐 민간 자격증이기는 하지만 이 자격증을 있으면 앞으로 여러분들이 취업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어, 자격증 취득을 하실 수 있는 시험을 마련을 했는데요. 일 급과 이 급 응시 수수료도 있어요. 그리고 접수기간은 엠케이와이유에서 미리 공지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어떤 분들은 우리가 족보라고 하잖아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는지 이거를 한꺼번에 압축시켜 놓은 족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MKYU 학생들 중에서 이걸 좀 쉽게 시험을 볼 수 있도록 말 그대로 문제집까지 만들어가지고 그런 걸 알려주시는 분들도 꽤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격증을 따는 게 조금 더 쉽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합니다. 또한 다양한 실습 기회와 새로운 일자리 창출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엠케이와이유에서는 디지털 튜터 자격증 시험에 합격하신 분들한테는 실습과 취업의 기회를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홈플러스라든가 배달의 민족과 제휴를 했고, 어, 앞으로 국가에서도 이 디지털 튜터를 많이 필요로 할 거고, 또 엠케이와이유에서도 다른 기업들과 많이 제휴를 맺을 그런 음, 가능성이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년에는 더 많이 디지털 튜터로 활동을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처음에는 만 명만 뽑으시려고 했었는데 일 기에서 제가 알기로 만 명이 좀 넘었던 걸로 알아요. 그리고 이 기도 꽤나 많이 신청을 하셨었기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많은 학생들이 이 강의를 듣고 있고, 저는 일 기를 들었는데 사실 좀 부족하다 싶어서 다시 듣고 싶었는데 강의를 육 개월 동안만 듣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수강 가는 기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아, 이걸 한 번 더 수강 신청을 해서 또 들어야 되나 라고 고민을 했지만 사실은, 어, 한 번 들은 걸로 아직은 충분해서 나중에 또 필요하다면 저는 재수강도 할 생각이 있습니다. 왜? 천 원이니까요. 자, 그럼 이 모든 혜택을 포함한 디지털 튜터 수강료 천 원이라고 제가 방금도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이 천 원도 기부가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시니어 교육을 위해서 기금으로 마련하는 겁니다. 자, 어떤 분들이 그러면 이 강의를 들으면 좋으냐? 모든 분들이 다 들어야 돼요. 저는 엠케이와이의 모든 학생이 다 들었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나이가 많고 적고 또 뭐 여자고 남자고 아니면은 뭐 학생이건 주부던 이 디지털에 대해서 잘 모르는 디지털 문맹들은 앞으로 살아가는 게 너무너무 힘들거든요. 어, 제가 지금 여러분과 이렇게 유튜브로 영상을 통해서 만나고 있지만 이 영상을 찍는 것도 사실은 휴대폰으로 찍고 있거든요. 이것도 디지털이잖아요. 그리고 제가 어, 어디를 보고 있냐면 노트북을 보고 있어요. 노트북에 있는 화면을 보면서 여러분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드리고 이걸 다시 또 영상으로 찍어서 여러분에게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디지털과 친해지지 않으면 사실 살아가는 게 너무 많이 어렵더라고요. 저는 인스타그램도 하고 있고 블로그도 하고 있지만 사실은 이 휴대폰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꼭 이 과정을 들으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이 상관없습니다. 네, 아이여도 상관없고요. 아주 나이가 많아도 아무 상관없어요. 여러분 꼭 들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강사님 소개를 간단하게 해볼게요. 최경화 대표님이시고요. 어, 최경화 코칭 오엔 심리센터 대표이시고 성결대학교 진로학과 개공교수로 계시면서 광운대학교 심리학 박사를 따신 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강사로 나오시고요.
또 이호성 교수님도 나오세요. 숭실 사이버대학교 기독교 상담복지학과 학과장으로 계시면서 한국노인상담센터장으로도 계십니다. 어, 이분은 이 디지털 튜터 관련된 강의 말고 다른 강의도 엠케이와이유에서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정철 대표님이 있으신데요. 씨제이 어소시에이츠 대표이시고 카이스트 대학원 공학 박사님이시래요. 와, 조성준 교수님도 있으신데 이분 되게 유명하더라고요. 서울대학교 산업공학과 교수이시고 서울대학교 데이터 마이닝 센터장으로 계시면서 공공데이터 전략위원회 공동위원장으로 있으시고 이전 정부의 삼 점 영 추진위원회 빅데이터 전문위원장으로 있으셨다고 합니다. 어, 책도 쓰셨고요. 그 다음에 박세정 강사님은 엠케이와이유 디지털 이 튜터 자격증 과정의 피엠으로 계시는데요. 일 호 자격증을 갖고 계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전 아트스피치 전임 강사로 있으셨고, 어, 전 교육 소셜벤처 컬러미 퍼퓸 대표로도 있으셨네요. 많은 강의를 하셨던 분이고 되게 차근차근 설명을 잘해주셔서 귀에 쏙쏙 박히는 것 같더라고요. 자, 그러면 강의는 도대체 몇 개냐? 어, 원래는 컨텐츠가 스무 개 정도 있습니다. 그 이외에 여러분이 시험을 통해서, 어, 이제 이 자격증을 따야 되잖아요. 그 시험과 관련된 오십 개의 영상이 또 있더라고요. 가이드 영상이죠. 그 가이드 영상도 차근차근 설명을 다 해주세요. 자, 그러면 이십 개의 컨텐츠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첫 번째, 가치를 추구하는 새로운 직업 디지털 튜터. 그러니까 디지털 튜터를 위한 윤리 서약이라고 하, 서약이라는 걸 하는데요. 이 윤리 서약은 어떻게 하냐면, 어, 그 서약서가 있어요. 그 서약서를 보고 여러분이 읽으신 다음에 그거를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서약을 하는 겁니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어, 내 고객 또는 내가 어, 강사가 돼서 학생을 가르친다면 이 사람의 어떤 그 관련된 개인정보 이런 것들을 내가 다른 사람한테 노출하지 않겠다라는 걸 서약하는 거예요. 그래서 디지털 튜터 일자리 배경과 비전 그리고 윤리 서약을 일 강에서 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도 했고요. 두 번째, 디지털이 바꿔놓은 우리 일상. 우리가 이 디지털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산업혁명과 디지털 transformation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고요. 삼 강에서는 미래 전환의 타이밍, 디지털 이해 삼 단계라고 해서 어, 디지털 literacy의 필요성과 그 다음에 우리 개인이 어떤 걸 준비해야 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십니다. 자, 그 다음 사 강, 빅데이터. 요즘 뭐 빅데이터라고 하면은 데이터가 크다고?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아주 광범위한 데이터 세계를 빅데이터라고 하죠. 그래서 빅데이터, 아이오티, 뭐 insight, value 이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고요. 오 강에서는 우리가 인공지능도 많이 얘기를 하잖아요. 에이아이라고도 얘기하는데 빅데이터 분석과 인공지능 또는 머신러닝, 딥러닝 이런 것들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십니다. 그다음에 육 강에서는 가치 있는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할까, 즉 citizen data scientist와 공공 마이데이터라고 해서 저는 여기 있는 내용 들어도 들어도 사실 어려운 게 너무 많더라고요. 요즘 우리가 무슨 뭐 데이터라든지 뭐 에이아이니 뭐 인공지능이니 여러 가지 뭐 로봇이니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사실 항상 학장님께서 강의하는 것들이 되게 어 뭐랄까 지금을 살아가는 데는 가장 중요하지만 이게 꼭 내가 해야 되는 거야 라는 생각이 드는 것들도 되게 많은 게 뭐냐면, 디지털 문맹들은 사실 뭐라고 얘기를 해줘도 잘 몰라요. 요즘에 엔에프티가 유행을 한다, 뭐 메타버스 세계에서 산다, 뭐 제페토를 만들어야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 사실 저도 많이 어렵더라고요. 아직 사십 대 초반인 저도 어려운데 오십 대, 육십 대인 분들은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쉽게 설명이 잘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칠 강은 어, 나이 들수록 활동적인 리더의 특징, 즉 시니어 학습자의 분석과 이해에 대해서 나와 있고요. 팔 강은 상담의 기본과 상담 윤리, 그 다음에 중노년 상담의 기술. 한마디로 디지털 튜터 자격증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내가 상대해야 되는 분들이 나보다는 연세가 좀 있으신 시니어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왜 이걸 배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야 되고, 그분들이 왜 이걸 어, 빨리빨리 습득하지 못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음, 팔 강에서 나오는 게 이제 그거고요. 구 강에서는 온라인 커뮤니케이션 스킬, 그 다음에 몰입을 위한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 주십니다. 십 강은 좋은 강의 구성 방법, 좋은 강사의 태도. 강의를 하려면 어찌됐건 어떻게 강의를 할 건지 미리 계획을 짜야 되잖아요. 커리큘럼이 있어야 되는 것처럼. 그리고 강사는 어떤 태도를 가지고 강의를 해야 되는가라는 것도 되게 중요하죠. 어떤 사람한테 배우느냐에 따라서 어, 배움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강사의 어떤 역량도 중요하지만 태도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십일 강에서는 코칭의 개념과 프로세스, 그 다음에 접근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요. 즉 학습자를 성장시키는 코칭 접근법이 어떤 건지 알려주시고, 십이 강에서는 자신감을 길러주는 동기 강화 전략, 십삼 강은 수업을 방해하는 상황별 대처 방법, 즉 변화와 성장을 돕고 학습 의욕을 높이는 효과적인 전략이 무엇이냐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십사 강은 이제 실전이에요. 그래서 앱 다운로드 받는 방법, 회원가입하는 방법, 비밀번호 변경하는 방법 또는 회원을 탈퇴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십오 강에서는 카카오톡과 줌 활용법. 제가 요즘에 상담을 되게 많이 하는데요. 어, 뭐 직접적으로 상담을 하는 거 얼굴 보고 하니까 크게 불편함이 없는데, 거리가 있는 사람들하고 상담을 하거나 또는 제가 어떤 강의를 여러 사람하고 같이 듣고 싶다 할 때는 줌을 많이 이용을 하는데, 아이들이 학교에 가지 못했을 때 이 줌 앱을 통해서 선생님하고 소통을 했잖아요. 그래서 요즘 줌은 너무나 다양하게 많이 사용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카카오톡 아, 안 해보신 분은 거의 없을 텐데, 어, 며칠 전에 저희 아빠가 갑자기 저한테 카카오톡에 이렇게 오는 것들 지우지 않으면 자꾸 소리가 나서 잠을 못 잔다, 이거 좀 제대로 하는 것 좀 알려달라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우리가 요즘에 방역 패스라고 해서 어디 식당을 가거나 그러면 내가 접종을 했다는 걸 인증을 해야 되잖아요. 그게 휴대폰 카카오톡에 들어가면 큐알코드라는 게 뜨는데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그런 걸 잘 못 찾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아빠한테 여기 있어요 하고 알려드렸는데 내가 보니까 이렇게 두 번만 흔들면 뜨던데? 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것도 설정을 해드렸거든요. 그런 걸 보면 저도 사실은 디지털 튜터 이 과정을 들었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설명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에서 너무 많이 뿌듯했습니다. 저희 아빠는 내일 모레 칠십이 다 돼가시는 분인데 정말 얼마나 어렵겠어요. 난감하고 어디 물어볼 데도 없고. 그런데 이렇게 딸이 잘 알려주니까 너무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나름 뿌듯했습니다. 자, 여러분도 여러분의 부모님 또는 뭐 여러분의 어, 뭐 할아버지 할머니 이런 분들에게 알려줄 수 있다라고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쵸? 자, 그 다음 중요한 거 십육 강에서는 디지털 금융사기 예방과 스마트 뱅킹. 제가 항상 어, 쉽게 사용하기 좋은 게 스마트 뱅킹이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예전에 인터넷 뱅킹을 많이 했어요. 컴퓨터를 많이 했었기 때문에. 그런데 요즘은 제가 모바일을 통해서 상품 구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 스마트 뱅킹이 더 편하더라고요. 휴대폰 하나만 있으면 은행에 굳이 가지 않아도 되니까. 그런데 이 금융사기를 사실은 요즘에 보이스피싱이나 이런 걸 많이 당하잖아요. 그것도 전부 이 스마트폰이 너무 발달해 있기 때문에 쉽게 앱을 막 클릭하고 그래서 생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이 어, 이 부분도 잘 아셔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십칠 강에서는 디지털 튜터 실습 안내 및 주의사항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고요. 십팔 강에서는 디지털 튜터 자격증 안내, 그 다음에 포털 사이트, 또 유튜브를 활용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제 가이드 영상이죠. 그 다음에 십구 강은 실전 콘텐츠 활용 식스라고 해서 디지털 튜터 자격증 안내 또는 의료교통 콘텐츠 활용법. 그러니까 요즘에는 백신을 맞아야 되는데 여러분 백신 예약을 하잖아요. 이 예약을 전화로 하시는 분도 있고 직접 뭐 찾아가서 하시는 분도 있고 컴퓨터를 통해서 하시는 분도 있고 저처럼 스마트폰을 통해서 하시는 분도 있는데 어떤 게 가장 편하시겠어요? 내가 들고 다니는 스마트폰에서 앱 클릭하고 들어가서 뭐 정보 입력하고 어, 예약하고 뭐 어디, 어디에서 맞을 건지 이런 접종 의료기관 선택하고 이런 것들 몇 번만 클릭 클릭 클릭하고 본인 인증만 받으면 되는 거거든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굳이 저희 부모님은 이제 연세가 있으신가 전화를 해서 예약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처음 예약할 땐 제가 직접 해드렸거든요. 그런데 접종을 했던 곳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더래요. 한번 접종을 하셨으니까 다음번엔 전화를 주시면 접종 예약을 받아주겠습니다 라고 해서 전화를 해서 이제 예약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좀 이것저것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꼭 들어야 되지 않나. 특히 의료 서비스가 요즘에는 좀 많이 중요해졌죠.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진짜 뭐 어디에서 백신 맞을 수 있는데 좀 뭐 백신이 잔여 백신이 있다거나 그러면 알람도 뜨고 그러잖아요. 그런 거 보고 빨리 백신 맞는 분들도 있으시니까. 그래서 이 부분은 아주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이십 강에서는 이제 실전 큐 앤 에이, 그다음 모바일 디지털 튜터 자격증 A에서 Z까지 해서 이 자격증을 따기 위한 어떤 가이드 영상 이런 것들을 많이 공유를 해주시고 있어요. 여러분이 이십 개 커리큘럼으로 나와 있는 이 강의를 들으시면 누구나 디지털 튜터가 되실 자격을 갖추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지금, 어, 화면에 있는 걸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지만 혹시라도 이렇게 말로만 하는 거는 내가 들어서 잘 모르겠다, 눈으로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어서 제가 이 화면을 다시 한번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어, 오랫동안 영상을 찍지 못해서 사실은 제가 마음이 많이 불편했어요. 왜냐면 엠케이와이유의 새로운 소식들이 아주 많이 올라오고 있었는데 어, 소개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면서도 제 개인적인 일 때문에 소개를 많이 못했는데요. 앞으로 엠케이와이유의 다양한 어떤 강의라던가 이벤트 같은 것들을 여러분에게 많이 소개를 할 거고요. 사실 저는 요즘 상담을 하느라 많이 바쁩니다. 제가 무슨 상담을 하는지 아시는 분보다 모르시는 분이 더 많겠지만 저는 어, 사람의 인생을 바꾸는 상담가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나중에 저는 어, 인생을 이야기하는 강사가 되기 위해서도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에게 더 많은 컨텐츠로 어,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을 할 테니까요. 어, 뒤에 제가 올려놓은 엠케이와이유의 이 강좌 소개 영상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엠케이와이유에 접속을 했습니다. 엠케이와이유에 접속을 하셔서 자율전공으로 들어가시면 어, 엠케이와이유의 모든 자율전공을 다 보실 수 있는데요. 아래로 드래그를 해서 좀 내려가시다 보면 인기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마 첫 번째, 두 번째가 뭐로 나올까 궁금하기는 한데요. 어, 이 화면이 먼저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옆으로 한, 한 화면만 넘기시면 디지털 튜터 자격증 과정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화면을 옆으로 클릭하시면 자, 디지털 튜터 자격증 과정으로 들어가셔서 이 자격증 과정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이 알아보시면 되는 건데요. 제가 방금 어, 영상을 통해서 말로 얘기했던 것들이 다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자율전공에 들어가셔서 쭉 드래그를 하고 내려가시면 첫 번째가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면 두 번째로 가셔서 제가 말씀드렸던 인기, 인기 과목에서 이렇게 가시면 디지털 튜터 자격증 과정이 나오고요. 이거를 클릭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디지털 튜터 자격증 과정 수강 신청하기 여기 보이시죠? 천 원만 있으면 수강 신청이 가능하고요. 방금 제가 얘기했던 것들 모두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격증을 취득하신 분들도 있으시고요. 디지털 튜터는 앞으로 강사로서 데뷔를 할 수 있는데 홈플러스 문화센터나 배민 아카데미와 제휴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이 이쪽에서 강사로 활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사진으로 이제 강사 활동하고 있는 것들이 보이시죠? 자, 그러면 디지털 튜터가 어떤 거냐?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디지털 문맹을 탈출할 수 있게끔 여러분이 도와주시는 그런 역할을 하는 분들을 디지털 튜터라고 얘기를 합니다. 디지털 튜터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들어야 될 강의들 정말 대단한 교수님들이 가르치고 계시다는 거, 또 실습을 위해서 오십 강의 친절한 가이드 영상과 매뉴얼 북이 제공된다는 것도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 에스씨제일은행에서 금융분야의 가이드 영상도 제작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은행에서 뭐 인터넷 뱅킹을 한다거나 폰뱅킹을 할 때, 스마트 뱅킹을 할 때, 어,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민간 자격증이긴 하지만 모바일 디지털 튜터 일 급과 이 급 자격증을 갖고 계시면 앞으로 여러분께서, 어, 이쪽에서 일을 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많이 있을 것 같고요. 민간 자격증이기 때문에 응시 수수료 있습니다. 잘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어떤 강사님들이 강의를 하시는지 한번 볼게요. 아까 설명을 드렸던 최경화 대표님, 이호선 교수님, 정철 대표님, 조성준 교수님, 박세정 강사님 이렇게 있으시고요. 커리큘럼 스무 개도 쭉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일일이 말씀을 드렸던 커리큘럼이 다 나와 있고요. 마지막 큐 앤 에이도 나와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도, 어, 잘 알지 못하는 시니어분들, 또 디지털에 좀 취약하신 분들, 그런 분들에게 여러분께서 여러분의 어떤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디지털 튜터로서 또는 강사로서 활동을 해보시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엠케이와이유에는 다양한 강좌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율전공과 교양 필수 과목으로 나뉘어 있고요. 여러분이 활동할 수 있는 많은 그런 게시판들도 있기 때문에 앞으로 엠케이와이유를 통해서 여러분이 더 많은 것들을 익히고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감사합니다.